Как тогда. В огне.
밖에 나가서 흔들까? 어머, 어머, 어머! 요즘, 요즘 클립을 딸 게 없어. 어떻게 해야 클립을 딸 만한 게 있을까요? 왜? 나는, 나는 내가 잘하는 장면 클립 따는데? <laughs> 나는, 나는 내가 잘하는 장면 클립 따는데? 어딨어, 어딨어? 어구, 왜 이래? 에임 왜 이래? 제가 요청을 받들어서 저는 귀엽고 순수하고 작은, 작은 가슴 좋아해요? 가슴이 이만하면 어떨 것 같아? 미안. 이 피허브는 제가 생각하는 피허브가 맞을까요? 야!
아, 음, 음, 음. 아, 햄만 봐. 햄만 봐. 자. 어때요? 드디어 저에게 반했어요? 음, 음. 대가리, 대, 대가리, 대가리 박습니다, 여러분. 잘 떠드는 하루였지만, 떠드는 방송이었지만, 이렇게 시청을 해주셔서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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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하고, 다음번에는, 다음번에는 게임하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. 다음 영상은, 다음에는 게임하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. 팁에다 자주 활용해주시고.